날마다 모든 면에서 좋아지는 매일 아침 기적의 시크릿 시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인생의 최고의 날, 아주 멋진 경험을 하는 날 시작합니다. 인간관계가 틀어졌거나 깨진 경우 또는 상처 입은 마음으로 괴롭거나 누군가에게 어떤 문제로 분노를 느낀다거나 탓을 할 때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관계를 바꿀 수가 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남편이나 아내, 형제나 자매, 아들이나 딸, 배우자, 상사, 고객, 직장 동료, 시부모나 장인 장모, 부모, 친구, 이웃 등과 같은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도 마법처럼 관계를 개선시킬 수가 있다. 관계가 틀어졌거나 문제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체로 우리는 상대에게 좀처럼 감사할 수가 없다. 대신 둘 사이에 놓인 문제를 놓고 상대를 비난하느라 바쁘며 이는 티끌만큼도 감사할 마음이 없다는 의미이다. 상대를 탓하면 결코 관계가 좋아질 수가 없으며 당신의 삶도 좋아지지 않는다. 사실 남을 탓하면 탓할수록 관계는 악화되고 우리의 삶도 나빠진다. 과거의 관계든 현재 관계든 누군가에게 나쁜 감정을 품고 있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처함으로써 이런 감정을 없앨 수가 있다. 상대에 대한 나쁜 감정을 없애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가? 다른 사람에게 나쁜 감정을 품으면 당신 삶이 화상을 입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면 나쁜 감정이 사라진다. 예를 들어 아이로 연결된 전 배우자가 있고 둘의 관계가 좋지 않을 경우 아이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만일 전 배우자가 없었다면 이 아이도 없었을 거라는 사실을 상기하라. 아이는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 아이를 보면서 매일 그런 아이를 준 전 배우자에게 감사함을 느껴라. 이렇게 하면 관계의 평화와 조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당신이 모범을 보임으로써 아이들에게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훌륭한 수단, 즉 감사하는 마음을 가르치게 된다.
관계가 끝나버려 큰 상심에 빠져 있거나 슬픔에 젖어 있을 경우에 감사하는 마음이 지닌 마법의 힘을 이용하여 당신의 그 고통을 바꿔 놓을 수가 있다. 감사하는 마음은 심적 고통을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치유하여 행복하게 만든다. 우리 부모님의 경우가 이에 대한 완벽한 사례이다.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는 사실 첫눈에 사랑에 빠졌다. 두 사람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서로 진심으로 감사했고 내가 이제껏 본 가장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했다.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당연히 어머니는 큰 슬픔에 빠져 힘들어했다. 어머니는 몇 달간 힘든 시간을 보낸 뒤 감사하는 마음을 지닌 마법의 힘을 활용하기 시작했고 커다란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감사할 일을 찾았다. 어머니는 과거의 일에서부터 시작했고 아버지와 몇십 년 함께 사는 동안 누렸던 행복했던 멋진 시간들을 모두 떠올렸다. 그러자 어머니는 한 걸음 크게 내디딜 수가 있었고 앞으로 있을 감사한 일을 찾아보았다. 어머니는 하나씩 찾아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어머니가 늘 하고 싶었지만 그럴 시간이 없었을 일을 하나 기억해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용기 있는 걸음을 내딛자 어머니의 꿈을 이룰 기회가 마법처럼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고 어머니의 삶은 다시 행복하고 풍요로워졌다. 감사하는 마음이 지닌 마법의 힘이 어머니에게 새로운 삶을 가져다 주었다. 오늘 실천할 마법에서는 당신 삶에 화상을 입히는 뜨거운 석탄을 찾아내서 감사하는 마음을 활용하여 이 뜨거운 석탄을 말 그대로 황금으로 바꿀 것이다. 관계가 틀어졌거나 문제가 있어서 개선하고 싶은 인간관계 한 가지를 골라라. 현재 맺고 있는 관계든 아니면 과거의 일이라서 지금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 관계든 상관이 없다. 당시 고른 사람에게 감사하게 될 10가지 목록을 만들어라. 관계의 역사를 되짚어 보면서 그 사람과 관련된 멋진 일이나 당신이 그 관계를 통해 얻은 멋진 일들을 목록으로 적어라. 가장 손쉬운 방법은 관계가 악화되거나 끝나기 전에 상황으로 돌아가서 생각하는 것이다. 둘의 관계가 좋은 적이 없었다면 그 사람의 좋은 점이 무엇인지 열심히 생각해보라. 누구나 좋은 점은 있기 마련이다. 이 마법의 실천은 누가 옳고 그른가를 따지는 것이 아니다. 상대가 당신에게 어떤 짓을 했다고 느끼든, 상대가 무슨 말을 했든, 상대가 해주지 못한 것이 무엇이든 당신은 마법처럼 관계를 치유할 수 있으며 이때 관계를 치유해줄 다른 누군가가 필요한 것도 아니다. 아무리 틀어진 관계라고 해도 모든 관계에는 황금이 들어있다. 모든 인간관계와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는 이 황금을 찾아내야 한다. 이 황금 덩어리를 찾아내는 동안 상대 이름과 황금의 내용을 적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문장을 표현한다. 누구누구 어떠어떠한 일을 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폴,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을 감사하게 생각해. 우리의 결혼 생활은 끝났지만 나는 많은 것을 배웠고 이제 더욱 현명한 사람이 되었어. 내가 우리 결혼 생활에서 배운 점이 다른 많은 관계를 이어가는데 도움이 되고 있어. 두 번째, 폴, 우리 결혼 생활이 잘 이루어지도록 당신이 애써준 모든 것에 감사해. 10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다는 것은 당신이 많은 노력을 했다는 의미야. 세 번째, 폴, 당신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생겼으니 감사해. 내가 매일 아이들을 보면서 얻는 기쁨은 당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야. 네 번째, 폴, 내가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동안 우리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힘들게 일해 주어서 감사해. 큰 책임감이 있었기에 우리 모두 당신에게 의지할 수가 있었어. 정말로 감사해. 다섯 가지, 폴, 아이들이 자라는 동안 그 애들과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준 것에 감사해. 나는 우리 아이들이 처음으로 말을 하고 걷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 당신은 그런 기회를 누리지 못했지. 여섯 번째, 폴, 내가 슬픔과 상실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힘이 되어주어 감사해. 일곱째, 폴, 내가 아플 때 시간을 내줘서 감사해. 당신은 최선을 다해서 나와 아이들을 보살펴 주었지. 여덟째, 폴, 당신 덕분에 멋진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니 감사해. 우리에게는 멋진, 즐거운 그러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어.
아홉째, 폴, 여전히 아이들의 아빠로 남아주어 감사해. 열 번째, 폴, 아이들에게 시간을 내주고 든든한 힘이 돼주어 감사해. 내게 아이들이 큰 의미를 지니듯이 당신에게도 아이들이 커다란 의미를 지닐 거야. 감사해. 10가지 감사 목록을 모두 적고 나면 상대에게 그리고 둘의 관계에 대해 훨씬 좋은 기분이 들 것이다. 당신은 궁극적으로 상대에게 어떤 나쁜 감정도 느끼지 않는 상태에 도달하고자 한다. 그런 나쁜 감정에 의해 해를 입는 것은 당신의 삶이기 때문이다. 인간관계는 제각기 다르다. 필요하다면 당신이 더 이상 상대에게 아무런 나쁜 감정을 느끼지 않는 상태가 될 때까지 며칠 동안 이 마법을 반복해서 실천해도 좋다. 감사하는 마음이 지닌 마법의 힘을 활용하여 현재 맺고 있는 인간관계를 개선하고자 한다면 바로 눈앞에서 관계가 기적처럼 바뀌기 시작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오로지 한 사람과의 관계를 마법처럼 바꾸기 위해 감사하는 마음을 활용해도 결국 평생에 걸쳐 혜택을 받는 사람은 다름 아닌 당신이다. 이제는 더 이상 이어지는 관계가 끝나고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 과거의 관계를 고른 경우에는 당신 안에 행복과 평화가 가득 차는 것을 느낄 것이다. 아울러 당신 삶에서 현재의 다른 인간관계들도 마법처럼 개선되는 것을 목격할 수가 있다. 앞으로 관계가 어려움에 처할 경우에는 반드시 잊지 말고 이 마법을 곧바로 실천하라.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 점점 많은 마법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